안녕하십니까. 풍수TV 박민찬입니다. 희망의 새 아침 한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세계는 한국을 주목한다 입니다. 세계는 한국을 주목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실정에, 이런 와중에 어떻게 한국을 세계가 주목하느냐? 반드시 되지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이유냐? 그걸 제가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자연으로. 자연의 위력을 가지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미 저는 이런 우리나라가 세계 중심지고 앞으로 모든 것은 우리나라에서부터 발원된다. 모든 진리라든가 살아가는 방법이라든가 모든 좋은 것은 전 세계가 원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제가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근래에 지금 1, 2년 사이에 전 세계 예언가 7명이서 한결같이 우리나라를 지목을 했습니다. 어떻게 지목되는가? 그분들도 역시 똑같이, 그분들은 이제 무엇 때문에 한국이 그렇게 세계적인 나라가 되는가라는 걸 몰라요. 무엇 때문이라는 걸 몰라. 다만 영적으로, 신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보여준다는 겁니다. 한국에서 모든 게 진리가 시작된다. 이렇게. 그리고 한국에서 어떤 서광이 비친다든가 하늘에서 빛이 말이죠, 한국으로 이렇게 비춰져 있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형상으로 우리나라를 그렇게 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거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된다는 게 맞아요. 우리나라가 하늘에서 내린 땅이고 우리나라 이 자연이 바로 하늘에서 내린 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자연이 그런 모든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이 능력을 가지고 있는 땅인데 지금까지는 이 능력을 활용하는 방법을 몰랐어요. 위력을, 자연의 위력을 활용하는 방법을 몰라서 지금까지 이 좋은 위대한 자연을 가진 나라가 지금 현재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런데 제가 자연활용법, 즉 풍수지리학을 밝혀보니까 이런 모든 것이 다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가 우리나라를 정말 위대한 나라로, 우리나라를 전 세계인이 정말 감사하고 위대한 나라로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밝혀졌기 때문에. 그래서 전 세계의 예언가들이 그런 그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위대한 자연을 활용하면 위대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 제 연구 결론입니다. 이 자연 활용법을 인류가 10%도 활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남은 게 얼마냐? 앞으로 개발하고 할 게 얼마 남았는가? 90%가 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10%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앞으로 이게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90%를 갖게 한다는 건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자연활용법은 전 세계가 똑같은 영향이기 때문에 전 세계인이 이 연구를 활용해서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알게 된다. 따라서 세계 평화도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진다. 우리나라가 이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에 대한 증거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가 1960년 이전에 어떻게 살았죠? 참 너무너무 어렵게 살았습니다. 정말 지금 북한을 보면 똑같을 겁니다. 그렇게 어렵게 살았어요. 그때는 북한보다도 못 살았고 필리핀 뭐 이런 데보다도 훨씬 못 살았어요. 우리가 그때 국민소득이 67달러였으니까 100달러도 안 됐어요. 60년도까지. 60년까지. 그런데 그게 바로 왜 그랬느냐? 풍수의 운이 깨져서 그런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국운이 청계천이 그때까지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이렇게 갈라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발전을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본래 부지런한 민족 아닙니까? 그럼 열심히 노력한 만큼 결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부지런한 민족인데도 하물며 국운이 없어지니까, 국운이 깨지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발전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청계천에 달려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그게 이제 풍수지리학이에요. 예, 그래서 흉기가 너무 우리나라에 많아가지고 흉기가 발동하다 보니까 나라에 국운이 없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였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1961년도까지 덮었어요. 3년 동안. 이거 덮고 나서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을 하게 된 겁니다. 아시죠? 60년대부터. 그리고 덮는 해로부터 5.16 혁명을 통해서 박정희라는 인물이 나왔잖아요. 국운이 융성을 내니까 박정희라는 인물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양반이 정권을 잡아서 국군을 국가의 정책을 하고 뭐를 개발하려고 하면 그 다 됐던 겁니다. 운이 좋아지니까 그분이 하고자 했던 일이 다 됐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청계천을 덮고 군이 그만큼 67달러에서 2만 달러가 된 겁니다. 88 올림픽을 통해서 세계인이 와가지고 깜짝 놀랐죠. 아, 이게 정말 대한민국 대단한 나라다. 어떻게 그 6.25를 통해서 폐허가 되고 정말 어렵게 살던 나라가 와보니까 세상에 빌딩이고 뭐고 자동차고 뭐고 뭐 사람들이 다 미끈미끈하게 다 잘 산단 말입니다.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서 세계에 제일 어렵던 가난했던 나라가 20, 30년 만에 어떻게 됐어요? 세계 11위 국가까지 발전했잖아요. 그렇게 부를 이뤘잖아요. 이게 뭐냐? 이게 풍수지리학이었어요. 풍수지리학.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는 풍수에 의해서 이만한 발전을 한 겁니다. 5,000년 역사에, 5,000년 역사에 이런 세계 역사에 이런 단기간에 이렇게 발전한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얼마만큼 이게 풍수지리학에 의해서 그 잠깐 동안 이런 발전했냐 말입니다. 그죠? 단 20년, 요 때를 이렇게 된 거예요. 20, 30년. 그런데 어머, 우리나라가 이제 잘 나갔었는데 2003년도에 청계천을 갈라놨잖아요. 이래서 그때부터 나라가 서서히 안 되기 시작해서 지금 이제 17년, 이제 18년 돼가고 있죠. 2003년도에 국군이 완전히 깨졌으니까. 그러니까 나라가 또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뭐냐? 이게 풍수라는 거예요. 풍수. 풍수지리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제가 얘기하는 거는요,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제가 풍수를 그것이 알고 싶다 SBS 거기서 과학으로 증명했잖아요. 기의 영향이라는 거. 부모와 자식 간에는 동질성, 같은 물체로서 기가 통한다라는 걸 과학으로 증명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풍수가 과학이고 역사가 증명하고 우리의 삶이고 우리 세계 역사가 우리 과거가 모든 지난 날들이 다 풍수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온 거예요. 결국은. 이걸 제가 밝혀낸 거예요. 너무너무 완벽한 거예요. 응? 그래서 자, 이제 왜 우리나라를 주목하느냐.
이런 과정이 이미 역사적으로 증명이 됐잖아요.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살게 된단 말입니다. 풍수가 무엇이다라는 걸 알게 돼서 자연활용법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발전하고, 또 이러다 보면 다른 나라에서 아, 우리도 좀 그것 좀 가르쳐 주시오. 우리나라 와서 좀 풍수 좀 해주시오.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저는 늘 얘기했지만 국민소득 30만 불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풍수로 우리나라가 발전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다른 나라에도 똑같이 되는 거예요. 자연활용법은 똑같습니다. 그 영향이. 그러면 그 나라에서 풍수 와서 공부도 하고 그 나라의 풍수를 좀 와서 해달라고 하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나라도 역시 똑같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10만 불, 20만 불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전 세계가 이 자연활용법을, 풍수지리학을 활용하는 나라가 없죠. 그러면 이것은 자, 자연을 활용하는데 뭐 어렵습니까? 돈 안 들고 힘 안 들고 싸우지 않고 발전할 수 있고 행복을 갖게 할 수 있고 모든 국가, 세계가 평화롭게 산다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우러러본단 말입니다. 당연한 거예요. 지금 우리 국민들이 제 얘기를 많이 알고 있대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그 특성이 뭐냐? <laughs> 처음부터 달려들질 않아. 이젠 좋다 그러면 그냥 너나 없이 동시에 막 아우성 치죠. 우리 국민들이 그런 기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발표되는 이 세계가 이것이 알게 되는 시기가 언제냐면은요, 내년부터입니다. 2021년부터 본 제 연구를 알아보게 됩니다. 세계에서. 그렇게 되면 당연히 전 세계가 모두가 다 행복하게 되니까 대한민국 위대한 나라다. 정말 박수치고 감사하고 매일 와서 다른 나라에서 절한다니까요. 응? 세계 평화가 무슨 경제로, 전쟁으로, 어떤 뭐 이기적인 생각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세계 평화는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에게, 세계인에게 어떤 논리를 줘야 돼요. 나한테 이익이 된다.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거다. 모든 사람에게 이게 다 이런 똑같이 그렇게 되는 방법을 줘야만 세계 평화가 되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그러면은요, 세상은 나를 위해서 살잖아요. 그렇죠? <coughs> 그래서 그러다 보면 자동적으로 이 자연활용법을 통해서 전 세계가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예언가들이 무엇인가 자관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모든 것을 밝혀내서 된다. 이것을 지난번에 제가 하늘의 뜻이 무엇인가, 한국 땅은 하늘을 내린 땅이라는 그 강의를 한 번 있죠. 그와 같이 우리나라는요, 하늘에서 내린 땅이 맞아요. 그래서 하늘에서 내린 땅이라는 건 뭐냐? 하늘에서 내렸다는 건 뭐냐면은요, 하늘에서 그 이치가 있어요. 하늘에 모든 이치가. 그 이치가 뭐냐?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했습니다. 모든 이치는 이미 하늘에서 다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이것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돼 있단 말입니다. 땅에서. 그러면 땅의 이치를 우리는 아직 밝히지 못했잖아요. 하늘에서 내린 땅은 우리나라밖에 없는데 이치를 밝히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밝혀보니까 바로 이게 하나님 말씀이었다. 그러니 하늘의 이치가 땅에서도 다 밝혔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이제 끝난 거예요. 다 된 겁니다. 이젠 발표만 해서 우리가 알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더 자세한 것은 제 유튜브를 한번 찾아보시면 자세하게 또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서 하늘에 내린 땅인가. 그러면 이런 그 하늘의 이치에 따라서 우리도 다 살게 되면 정말 이건 어떤 세상이냐? <laughs> 천국이라 그래, 그걸 천국. 응? 천국에 사는 세상이 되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린 땅이기 때문에 천국입니다. 그런 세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 세계인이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겠어요? 아유, 당연히 정말 하나님이죠, 하나님. 응? <laughs> 우리 국민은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게 정말 다 하나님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난다고 그랬지 않았어요? 전 여러 가지 많은 강의를 했죠. 이거 하나하나 다 한번 살펴보세요. 거기 모든 이치가 다 있습니다. 요 한 가지 강의만 듣고 평가하고 이러지 마시고, 이렇게 말할 때는 어떤 논리가 반드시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사람은 그랬어요. 아는 만큼 말하고 아는 만큼 본다. 아는 만큼 들은다, 듣는다 그랬어요. 그죠?
이렇게 말할 때는 무언가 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희망의 새아침 한국, 오늘도 여러분에게 희망을 드렸고, 당연한 얘기지만 정말 저로서는 보람 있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제는 세계는 한국을 주목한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